자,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에서 매일매일 우리나라에서 둘도 셋도 없이 국가의 전 종목을 분석해서 정배열 초입 및 그리고 내일 아침 갭상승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선정, 압축, 분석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의무적인 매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택적 매매이기 때문에 항상 그 다음날 아침 오전장에 청산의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청산이라는 것은 아침 시작과 동시에 갭상승뿐만 아니라 움직임이었으면 바로 매도 후에 시초가 방송에 다시 오셔가지고 제가 이 증시 전광판을 들고 또 그날에 있어가지고 제일 뚜렷하게 나오는 테마의 방향, 테마의 종목이 나오게 되면 그때 또 다시 트레이딩, 단기 트레이딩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 라인업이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조금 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체적인 종목의 이 차트 골드, 수급 골드를 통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정배열 초입 그리고 양 쌍끌이 매수의 종목들을 채팅창, 다시 말해서 유튜브 채팅창에 다 올려놨습니다. 그걸 다시 지금 빠른 시간 안에 기술적과 그리고 영업이익 그리고 유보율, 부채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종가의 배팅이 들어갈지 않을지 결정해서 이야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베셀입니다. 베셀은 얼마 전에 이 주식 양도, 다시 말해 대주주 변경이 있은 후에 사실상 지수 영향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주주의 이 모멘텀이 좀 부각이 노출되다 보니까 좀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데, 내일 아침에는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베셀, 자, 오늘 들어가도록 하고요. 종가는 3시 15분 기준입니다. 제 베셀 다음에 루닛. 자, 루닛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좀 상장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되지는 않았는데, 딥러닝 기반으로 한 의료 인공지능 AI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번에 이 그 JP모건 헬스케어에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배열이 온 지는 저번 주에 지수의 그 안 좋은 환경에서도 정배열 21성 정배열을 만들어 놨고, 오늘 두 번째 정배열이죠. 전 고점을 뛰어넘는 기관과 외국인 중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몰리면서 오늘 전고점을 탈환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 배팅, 장중에 오늘 시초가 방송에서 제가 단기 트레이딩으로 접근하라고 이야기 드렸을 때가 4%대였는데 오늘 10%까지 올랐는 걸 보게 되면 내일까지도 강한 힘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종가에도 가능합니다. 루닛. 자, 루닛. 자, 세 번째 종목입니다. 자, 오늘 또 이야기 드리지만 대원미디어예요. 대원미디어도 여러분들 지금 윗꼬리는 달리지만은 지금 기관과의 사고 8군이 있지만은 전고점의 매물을 다 끼워 먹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주도주 섹터라고 볼 수 있는 웹툰 쪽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종가도 가능하다라고 자, 보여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대원미디어 대신 내일 윗꼬리만 잡아먹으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그다음 내일 아침에 바로 매도 청산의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을 보셨으면 합니다. 대원미디어 자, 가능하고요. 다음 종목이 모두투어입니다. 자, 모두투어도 지금 동일하죠. 모두투어도 하나투어와 동일하게 여행 업종입니다. 중국 여행 수요로 인해 가지고 만들어지고 있는 테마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생각과 틀리게 지금 중국 소비주의 이 포커스를 계속 맞추고 있는데, 이걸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정원장이 바라보는 관점이 맞다라는 것을 조금 더 인식시켜 줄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중국 코로나 확진자 수가 그렇게 늘어난다 그러는데 왜 지금 우리나라의 여행 업종 종목들이 정배열로 지금 추세를 만들어 가냐라고 오히려 더 대묻고 싶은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다시 말해서 중국 그 많은 인구가 보복 소비의 물꼬가 터지는 시기가 1분기인데 다가오는 1분기가 이 중국 인구의 이 5분의 1, 아니 뭐 5분의 1도 아닙니다. 10분의 1도 아니죠. 뭐 더 100분의 1만 지금 해외여행 나간다 그래도 지금 저 비행기가 뭡니까? 이제 통통배 타고도 나올 분위기입니다. 통통배 막 노후를 저으면서도 지금 빠져나와가지고 놀러 가려고 분위기인데 이걸 어떻게 막겠냐. 제가 볼 땐 못 막는다. 그렇기 때문에 물꼬가 터지는 시기가 지금 곧 천천히 매일매일 다가온다. 그래서 하나투어와 모두투어는 둘 중에 하나는 꼭 해야 된다. 그러면 단기적 접근은 오늘은 모두투어로 하자. 왜? 모두투어. 자, 모두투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관통형 캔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내일 어떠냐? 갭상승 나서 음봉이 나더라도 내일 아침 공부 열심히 하는 우리 개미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입니다. 그 중에서 모두투어가 오늘 쌍끌이 매수로 오늘 관통형 만들었기 때문에 내일 아침도 갭상승이 날 수 있다. 거기서 던지고 안착하는 자리에서 다시 들어가자. 모두투어 두 번 적어드려요. 모두투어 들어가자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공부 열심히 하는 개미님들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뭐다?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 그 전에 우리는 알고 종가 베팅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성. 자, 감성코퍼레이션. 감성코퍼레이션 뭐냐? 여러분들, 스노우, 이 캠핑 아시죠? 스노피크 아시죠?
자, 제가 저만 잘 몰랐었지 다른 분들 많이 아시더라고요. 저는 주식 말고는 별로 아는 게 별로 없는 맹꽁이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실 감성코퍼레이션이 영업이익이 지금 이 좀 비싼가 봐요. 이 어류가 이 옷이 비싼가 봐요. 그래서 지금 4분기에 어닝이 되게 세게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상이 350% 성장이 68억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얼마 전부터 외국인의 지금 기간이 좀 몰리고 있는데, 이 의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다음날 갭상승이 나는 거는 많지는 않습니다. 자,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장중에 움직이기 때문에, 자, 요것도 동일하게 롯데쇼핑 뿐만 아니라 몇몇 종목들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건데 장중 매매도 가능하다라고 좀 알려드릴게요. 자, 장중 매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자, 여러분들 한번 더 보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탑스입니다. 다음 인탑스는 말 그대로 우리 이제 휴대폰 케이스 제조 전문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 3년, 이 폴더블 폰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사실상 오늘 음봉에서 양봉으로 돌리면서 전기전자 반도체 종목들이 좀 올라오는 영향이 보이는데, 거기에 있어가지고 인탑스는 사실상 좀 되게 억울하죠. 자, 2022년, 2021년도 영업이익이 보세요. 자, 왜 억울하다냐 이야기하면 2021년도에 영업이익이 870억입니다. 근데 2022년 올해, 이제 올해가 작년 매출이 1,300억이에요. 그런데 지금 재고량이라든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전기전자 반도체 쪽의 움직임이 둔하다 보니까 이 종목이 지금 사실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눌렸어요. 근데 오늘 자, 뭔가 폭탄이 아니 뭐 지금 울분을 토하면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 내일 아침 갭상승도 가능하다. 그래서 갭상승 매도하자. 인탑스. 내용면으로는 전혀 이상 없고 좋은 종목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자, 팬엔터. 자, 고점에서 나오는 변동성인데, 여기에서는 제가 말씀드릴 때 이 추세가 지금 살리면서 계속 올리고 있는데, 반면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같이 주면서 관통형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사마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 OTT의 기본 NEW 중앙 콘텐츠 다 오르고 있는데, 자, 팬엔터가 먼저 올라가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팬엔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자, 종가 배팅 가능하다. 왜? 고점에서 22선 눌림목에서 관통형 캔들이면 오히려 더 level up을 하면 더 만들 수 있다. 팬엔터 내일 아침 그 매도할 건데 고점이라는 보다도 자, 어느 정도 상승 채널에서 만들어지는 갭하락의 양봉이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팬엔터. 주식을 할 때 왜 겁을 내는가 하면 내일 들고 있으니까 겁을 내는 거예요. 계속 들고 레이저를 모니터를 쏘니까 얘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계속 하는데, 트레이딩이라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하나도 겁이 나는 게 없어요. 뭐 어때? 뭐 내일 아침 움직이면 바로 끊고 바로 우리 이데일리와 함께하는 시초크 방송에서 정 원장이 말하는 테마의 이 지금 방향을 또 읽고 또 들어갔다 빠지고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올릭스.
자, 올릭스가 오늘 머리를 들었습니다. 따라가야죠. <laughs> 바이오에서 머리를 들게 되면 그 다음날 갭상승 나는 거나 아니면 윗꼬리를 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 뜨지 않으면. 자, 올릭스 괜찮습니다. 머리를 들었고요. 자, 그리고 자, 대한유화. 자, 정배열이죠. 다시 자, level up 한 상태에서 오늘 자리 만들었는데 얘도 동일합니다. 장중에 하셔도 됩니다. 장중 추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자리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자, 악재는 거의 다 끝났다라는 레포트가 나온 바람에 자, 추세를 돌리고 있습니다. 자, 정배열 초입은 어디냐? 21선 나오고요. 눌림목 나오고요. 자, 기간 조정 주죠. 자, 올렸다가 레벨 101선하고 61선까지 줬어요. 21선 타고 두 번째, 예, 첫 번째 뭐죠? 정배열, 두 번째 정배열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level up을 하고, 자, 21선과 괴리율이 많이 벌어졌죠. 자, 여기서부터 매도 매도 들어간 다음에, 자, 쳐다보고 있다가 여기가 나머지 매도죠. 데드 크로스죠. 자, 골드 크로스 두 개가 나오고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데드 크로스 다시 골드 크로스가 나왔죠. 자, 22선 안 무너졌으니까 들고 있죠. 자, 요 자리는 자, 박스권에서 이 만들어지는 자리가 만들어졌는데 다시 끌어올리는 자리가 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골드가 될지 아니면 내일 음봉이 나올지 내일 장중에 하시면 됩니다. 대한유화 관심동로 넣어놓으시고요. 자, 대한유화 자, 넣으시고, 자, 분석 들어갑니다. 자, 메타. 자, 메타버스 아니에요. 메타바이오메드가 메타버스 만든 회사라고 좀 잘못 알고 계시는데, 치과에 쓰는 이 봉합사, 치과에 쓰는 세실리, 치과에 쓰는 이 기자재를 대부분이 납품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몇 없는 이 실을 가지고 좀 만드는 회사인데, 자, 오늘 정배열 초입 나왔죠? 자, 요 자리입니다. 메타. 정배열 초입이 나오면, 이 잡줄에도 한 번씩 잽을 쳐보는 겁니다. 메타 바이오 메드. 자, 메드. 정배열 초입이 나왔어요. 요런 게 정배열 초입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21선, 5일선에서 갭하락에서 5일선과 61선, 22선 뚫어버리는 게 정배열입니다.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모든 주식의 출발은 정배열이다라는 기준만 가지고 매매만 하셔도요. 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실 거예요. 자, 어반 리튬이죠. 자, 어반 리튬이 요번에 이제 거래 정지 먹고 들어와가지고 지금 자리를 또 만들고 있는데, 어반 리튬하고요, 하이드로 리튬은 장중에 좀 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항상 이 변동성이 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좀 하는데, 어반 리튬이 있고 하이드로 리튬이 있어요. 둘 다 자리 좋죠. 둘 다 자리 좋죠.
얘들이 지금 움직인다는 뜻은 2차 전지에서 2차 전지 종목들이, 2차 전지 소재 장비 종목들이 드디어 한번 이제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이 좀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하셔도 돼요. 아셨죠? 오늘 종가에 하셔도 됩니다. 자, 장중에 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 대신 제가 생각하는 쪽은 하이드로 리튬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둘 중에 하라 그러면 원래 좀 주도주로 하는 게 낫죠. 그렇죠? 둘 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반 리튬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제 하나를 할 것 같으면 <laughs> 원래 주도주로 하는 게 낫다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NEW. 자, NEW도 오늘 이 OTT 글로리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송혜교 씨가 이제 오랜만에 이 주연을 맡아서 하는데, 와, 너무 재밌어요. 매일 가면 매일 지금 보고 있는데, 어우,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예. <laughs> 자, 지금 이 NEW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OTT 쪽에 이 전체적인 이 바람을 좀 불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NEW는 하자. 왜? 자, 왜 그러냐면, 자, 밑에서 끌어올리는 힘을 자, 쭉 보면서 관리자가 붙었죠. 그리고 요번에 자, 다시 한 번 더 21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과 21선 눌림목을 오는 걸 보게 되면 확실하게 초반에 물량이 들어온 거, 그리고 자, 내버려두고 자연 낙하시키다가 올렸다가 올린다. 그러면 패턴이 지금 쭈르르륵 만들어주고 있어요. Level up, level up. 전 저점에서 터닝이 나오는 종목들은 항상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NEW 종가에 좀 관심 가져보세요.